지금 제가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볼게요. 어. 오늘 자주 부딪히네. 공격수 모드냐? 지직. 응, 아니야. 응, 수다 떨자. 그런 심플한 옷을 입고 <laughs> 보디라인을 어필하려고 하다니. 너 지금 근육 자랑하는 거냐? 응, 아니야. 확실히 좀 탄탄해진 것 같긴 하네. 야, 야, 대체 어떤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거냐? 나도 좀 알려주라. 지직. 뭔 소리야. 이야기하러 왔어. 음, 뜨끔. 아, 그래? 응, 넘어가. 응, 안녕. 예. 이쪽, 이쪽에 가야지. 이쪽에 가볼게요. 어, 안녕. 오랜만이야. 잘 다녀왔냐? 농담이야. 그냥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있다가, 어. 이야기해줘. 어, 흠. 음, 이제 낚시하고 슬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하고 슬슬 맞춰야죠. 잠자리 말고 낚싯대. 낚싯대, 낚시 한 두세 번 하고 끝내죠. 응. 한 번?
빨리 해.
자, 일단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 시작은 낚시 간단하게 하고요. 낚시 한 판 하고 유튜브 시작하자고? 아, 그냥 낚시 한 판 하고 유튜브 시작하자. 오, 처음으로 낚시를 했는데, 어. 응, 이건? 동사리를 잡았다. 작은 결굴은 부락부락, 부락부락. 좋아. 딴 물고기 없나? 어, 있네. 다른 물고기도 한번 잡아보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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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말랑, 말랑. 말랑!